게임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첫 번째 상업용 게임기 마그나복스. 그와 동시대 대항마 아타리가 있었습니다. 두 회사는 게임 시나리오 풀이 다양하지 않던 시절 비슷한 게임을 만들 수밖에 없었고 법정 싸움도 했던 기업이었습니다. 최초의 게임기 마그나복스는 천구백육십육 년 미국의 군수기업 샌더스 어소시에이츠 직원이었던 랄프 베어가 제안서를 작성하고 설득한 후 이천오백 달러를 투자받아 개발을 시작하게 되었고
땡. 게임 회사가 삼백만 원에 된다고?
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때 당시 이천오백 달러면요, 엄청난 금액입니다. 여러분 기억하시나요? 야인시대 드라마의 장면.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때 미 군수물자를 나르던 노동자들이 일당 일 달러를 받았는데 김두한이 사 달러를 달라고 협상하죠.
사 달러로 합시다. 사 달러, 사 달러, 사 달러!
그와 십육 년밖에 차이나지 않습니다. 그때 미국 백 달러는 현재 한국 돈 오백팔십칠만 원입니다. 그러니 직원의 제안서와 한마디에 일억이 넘는 돈을 회사가 쓴 셈입니다. 그래도 좀 적긴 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때는 지금처럼 복잡한 유아이 디자이너나 작가 등의 인력이 필요 없으니 배이외 이 인, 삼 인이 개발하는 것이니 파격적으로 큰 돈을 쓴 것입니다. 그리고 만들어낸 것이 탁구 게임이지만 탁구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티비에 이렇게 여러 셀로판지를 붙이면 엄청나게 다양한 게임이 되죠. 미식 축구, 하키, 레이싱 등등. 그래봤자 이런 패드 두 개로 하는 것이지만요. 그리고 요즘 어린 친구들은 모르는 흑백 티비가 컬러로 보인다는 것이 더 센세이션이었죠. 그렇게 개발한 게임기는 군수업체보다 가정용품 업체에서 판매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미국에서 티비와 라디오를 만드는 마그나복스사와 라이선스 계약을 맺어 판매하여 마그나복스 오디세이가 됩니다. 아, 그럼 이것도 최초의 유통업체가 되는 것인가요? 아무튼 이렇게 칠십이 년 구월 첫 발을 디딘 게임기. 하지만 그 인기는 생각보다 이른 시간에 마감하는데 불과 삼 년 천하를 보냈습니다. 그 이유는 게임기 가격이 당시 구십구 점 구구 달러.
뭐? 게임기가 오백만 원?
여러분도 현재 판매 중인 최신의 게임기가 백만 원만 가도 안 사겠죠. 그런데 오백만 원. 그 이유는 이러한 보드판에 여러 옵션으로 즐길 수 있는 장비를 더 준다는 이유였는데 에게 겨우 이것 때문에 판매가를 오백만 원. 요즘 나오는 컬렉터 에디션도 이상한 것만 주고 가격을 올리면 안 사는데 돈이 귀한 그 시대에 역시 설득력이 없네요. 거기다 두 달 뒤 아타리가 등장하며 시작하자 위기를 겪습니다. 그리고 아타리는 마그나복스보다 저렴한 오백 달러의 돈으로 시작한 회사지만 함께 출시된 퐁이란 게임이 인기를 끌며 시작부터 성공 가도를 달리게 되는데 이 게임이 마그나복스의 심기를 건드립니다. 마그나복스는 독점하지 못하면 오래가지 못할 거라고 예상은 했겠지요. 그래서 비슷한 게임들은 모두 소송을 겁니다. 그 시작이 아타리의 퐁이었습니다. 그렇게 팔십 년대 닌텐도에까지 소송을 걸고 또 걸게 되고 대부분 승소하여 소송 합의금으로 엄청난 금액을 챙깁니다.
게임기 총 판매 대수는 삼 년 동안 삼십오만 대가 팔려서 뭐 투자 대비 삼 년 만에 엄청난 금액에 소송으로 벌어들인 금액까지 많은 부를 이뤘습니다. 그 공로 때문인지 베어씨는 샌더스사에서 정년까지 잘 다니다가 퇴사합니다. 그리고 아타리는 그 소송 덕에 노이즈 마케팅이 되었을까요? 마그나복스보다 부드러운 게임 디자인으로 대중의 눈에 들게 됩니다. 결국 그렇게 아타리는 시장을 조금씩 먹어가며 여러 타이틀을 만들게 되고 세계적으로 대항마가 없이 팔려나가기 시작합니다. 그런데 왜 아타리란 게임기가 지금 없냐고요? 그 이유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마그나복스가 처음 시작하며 사람들의 인기를 끌었지만 높은 가격의 게임 개발보단 소송에 목숨을 걸었던 군수 업체였던 때문에 소송에 목숨을 걸었을까요? 마그나복스의 어느 정도의 흥과 삼 년 만에 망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. 앞으로도 재미난 이야기 많이 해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